오오오오. 얌전이 같은데? 얌전아, 왜 그래, 왜? 얌전아, 얌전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얌전, 정신 차려. 오오오, 얌전, 얌전아, 야야야, 정신 차려. 얌전, 얌전, 야, 일로 와봐. 얌전, 일로 와봐. 얌전, 얌전아, 얌전, 정신 차려, 얌전.
신속히 뛰어올라가 주인님을 찾아봤어요.
사장님 계세요? 사장님 계세요? 누구 계세요? 얌전, 더위 먹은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얌전, 정신 차려봐. 얌전아, 정신 차려. 정신 차려 임마. 얌전, 얌전아, 정신 차려. 큰일 났네 이거. 가만있어 봐. 난리 가만있어. 예, 여기 앞에 사람 없다고요?
폭염에 발견했는데 뭐 그냥 놔두라고 계속 그래서 데려오지 못했거든요. 배달 중이거든요. 근데 그런 이제 그래서 물을 좀 뿌렸는데 물을 뿌려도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.
얌전아,
막 들고 내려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제자리 한 일 미터 반경을 뱅글뱅글 그냥 돌기만 하는데 그런 친구 그런 친구 예.
힘들어요. 그리고 고치기도 쉽지 않아요.
정신을 차려. 얌전.
쥐약 먹은 거, 뭐 약을 먹은 거. 동아, 동아 이리 와봐.
아, 뭐 잘못 먹, 예. 뭘 잘못 먹은 데다가 너무 더워서 그랬던 것 같다.
동아 괜찮아, 이리 와. 이리 와.
닭가슴살 한번 가져볼까요? 닭가슴살 먹을라나?
먹네?
잘 먹네, 잘 먹네. 이거 캔사료 있잖아요.
응.
이거 그 걔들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이거 신안에는 없어요.
제가 한번 줘볼게.
예, 이거 엄청 잘 먹을 거예요 아마. 잘 먹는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얘 걱정 엄청 했는데.
밤에 나오고 그랬어, 그냥.
아, 그래요?
이제부터 몽이는 회복할 일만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아니 저는 또 사장님이 얘를 사랑하시는 걸 아니까 제가 저는 이제 사장님이 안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 옆집에서 어디 갔다고 아줌마하고.
예.
그래서 아, 그러면 내가 얘를 병원에 데려가야 되나 싶더라고요. 음, 잘 먹는다. 어, 잘 먹는다. 응.
좋아.
뭔가 뭘 잘못 먹었는지 뭐 균형을 못 잡고 그러던데. 풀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뭐를
왜 이렇게 잘 먹어? 갑자기 왜 이렇게 걸신 들려서 안 그러더니, 얘 안 그런데 이렇게?
근데 이거 있잖아요. <laughs> 이 간식 있잖아요.
예.
이거 걔들 무지하게 잘 먹어요.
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해결, 해결하고 안 먹는데, 새끼.
응예, 잘 먹어. 하나 더 먹을래?
가만있어.
이거 먹고 이제 밥 먹어. 간식 그만 먹고. 어이 착해, 어이 착해.
이거 저도 덥석 안 먹어요, 원래.
음. 그쵸.
예, 그, 예.
얘 얌전하게 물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마음이 막 진짜 울컥하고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얘를 제가 아니까 저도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오늘도 가서 사장님 안 계시면 내가 어떻게든 좀 진짜 병원 치료 가능한 병원에 데려가야겠다 싶었거든요.